안녕. 오늘은 반값 택배 하나 개봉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 이번 쿄세라돔에서 판매했던 엔시티드림 그 배지 있잖아요. 하트 이렇게 하고 있는 그 배지, 그 사진을 배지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파는데 제가 그 우정 중독 배지를 너무 가지고 싶어서 저희 어! 이웃님께서 정말 감사하게도 저를, 저를 위해서 대리구매를 해주시겠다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편지도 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오! 런쥔이 스티커랑 해서 요것저것 같이 몇 개 보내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와! 모나카! 이거 처음 먹어봐요. 이거 맛있다고 같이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거예요. 제가 가지고 싶던 그 우정 중독 배지. 생각보다 되게 사이즈가 크다고 들었는데 저는 진짜 한 이만한 줄 알았는데 그건 <laughs> 아니네요. 다행이다. 아, 그게 귀여워. 어떻게 이런 거를 내 생각을 했을까? 아, 귀여워. 이거는 무게가 좀 돼서 그런지 이렇게 두 개의 핀으로 꽂아야 되고, 이거는 그 드림쇼 가방에다가 지금 바로 달게요. 잠시만요. 이게 제가 드림쇼 지난번에 요코하마 다녀오면서 맸었던 가방인데 그때 샀었던 이 엠디들도 있고요. 요거를 음, 어디에 붙이지? 근데 여기다가 달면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지금 다른 배지들도 이 안에다가 달아놨는데 음, 어디다 붙일까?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음, 그냥 이 밑에 붙일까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다 붙이면 얘가 이렇게 내려왔을 때 잘 안 보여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떨어져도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배지를 붙였고요. 이거는 나이 순대로 지금 붙어있는데 음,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반택강 끝! 고등어래요.
이거 설명하는 거 다 몰라 아저씨가 설명.
돔, 참돔, 감성돔, 고등어. 여러분, 제가 편의점에 갔다가 초코비 있어가지고 하나 사와봤거든요. 이거 짱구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대요. 한번 어떤 애가 나오는지 해보고 싶어가지고 열어볼게요. 과연 음, 됐다. 과연 라인업을 보면 저는 음, 닭? 아니면 이 물범도 귀엽다. 무당벌레도 귀엽네. 요런 애들 중에서 과연 누가 나올지 해보겠습니다. 뜯는 거. 가위로 뜯어야 되나? 가위 가져올게요. 가위를 가져왔고 스티커가 이렇게 과연? 든든. 오, 대박! 가지고 싶다 물범이 나왔습니다. 예! 먹으러 왔어요. 안녕. 진짜 오랜만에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겨울 다 지나고 도착한 단지 키링이고요. 저는 런진이 단지 키링 하나랑 지성이 이렇게 하나씩 시켰던 것 같고, 오, 귀여워. 민트색이었구나, 하나가. 야. <laughs> 이 아마, 잠깐만. 이, 어? 아! 노란색이 지성이구나. 런진이가 아니었네요. 어, 노란색이 지성이, 그리고 민트색이 런진이 였습니다. 지성이 거 먼저 까볼게요. 털 엄청 빠진다고 하던데. 아, 귀여워. 귀여워. 제 지성이는 약간 눌린 지성이가 도착을 했고요. 귀여워. 런진이 것도. 오, 약간 조금 더 엉뚱해 보이는 런진이가 도착했어요. 이쁘다. 이쁘다? 귀엽다. 근데 뭔가 눈이 좀, 아, 이거 스티커가 위에 필름이 한 겹 붙어있네요. 눈알 위에. 이것도 잘 떼서. 이건 어디다가 달고 다닐까요? 가방에, 가방에 달아야겠지? 에어팟에 달까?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단지 키링이 겨울 다 가고 나서야 도착을 했고요. 이제 빨리 진짜 다른 캔디 엠디도 좀 와라. 보내주세요. 자, 단지 키링을 언박싱을 해봤고, 그 다음으로 언박싱 할 것은 바로 우리 지성이 화보가 담겨있는 Y 매거진입니다. 와, 이거 생각보다 되게 두껍고 크네요, 매거진이. 지성이 페이지 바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찾았다. Oh my god. 얘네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보내주고. Oh my god. 너무 예쁜데? 아, 이거 이 파란색 사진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씨, 이것도 좋다. 이거 착장도 너무 예뻐요. 진짜로. 아, 이, 이 사진 진짜. 어, 지성이도 표지 주세요. 엄마. 이거 대박인데요, 이 사진? 세상에. 엄마. 아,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이거 되게 애기 때 같아.
여기 이렇게 글이 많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번, 저는 이 옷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 옷. 왜냐면 지성이 이 예쁜 몸이 아주 잘 드러나는 옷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너무 예쁜데? 이것도 잘 잘라가지고 스크랩을 좀 해야겠네요. 스크랩을 하려면 찢어야 되니까 우선 먼저 찢어야겠다. 음, 너무 예쁘다 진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착장으로 마무리. 명화당. 명화당에 와봤습니다. 떡볶이가 나왔어요. 이건 냄비 우동. 예, 진짜 유명하다는 명화당 김밥이래요.